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문제는 아주 예, 재미난 이런 문제인데요. 바둑 둘 때 이거 하나만 알아도 진짜 한 방에 바둑을 끝낼 수 있는 아주 멋진 예, 이런 예, 이런 문제입니다. 자, 지금 이제 중앙 흑돌 석점은 일단 갇혀 있죠. 그래서 이게 뭐 그냥 잡혔다 하고 흑이나 뭐 백이나 둘 다 손 빼고 두기 쉬운데요. 왜냐면 이 석점이 뭐 나갈 데가 없습니다. 예, 이쪽으로 갈 데 없고요. 여기도 뭐 그냥 흑이 이렇게 단수 치면 백이 이어서 뭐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. 그쵸? 뭐 찌르면은 보는 거 받아주고요. 또 여기서 이렇게 이게 단수 치면은 백이 이어서 뭐 아무것도 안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그냥 아, 이거는 안 되겠구나, 예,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, 자, 여기에서 진짜 흑에게 또 필살기, 예, 필살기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어떻게 흑이 이 백돌들을 어떻게 잡으러 잡아버리느냐 이건데, 이 석점을 단순히 도망가는 걸 뛰어넘어서 예, 이 백돌 전체를 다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여기서는 이제 흑이 이쪽이나 이쪽이 이제 둘 다 선수인데요. 이걸 이제 교환을 하지 않는, 예, 이게 중요합니다. 자, 여기서는 요렇게 일단 하나 살그머니 이제 밀어 넣는데요. 자, 이거 이렇게 둔 건 이제 백 보고, 예, 어느 쪽으로 받을 거냐 이것입니다. 자, 계속해서 백이 요거를 이렇게 이제 단수를 치면은요, 흑이 단수 치고요. 따내면 뒤에서 단수 치고 이으면 따내버립니다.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두는 건 젖혀서 백돌들이 잡히게 되고요. 아래로 빠지는 건 또 이렇게 둬서 이것도 백돌들이 전부 다, 전부 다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흑이 이걸 둘 때 백이 뭐 이렇게 이을 수 있는데, 이거 두면은 여기 백 한 점을 따내는 거죠. 계속해서 이으면은 젖혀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되고요. 따내는 거는 웅크려서 이거 두면은 젖혀서 마찬가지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흑이 이곳을 끼우는, 예, 끼우는 수가 아주 좋은 수인데요. 백이 이렇게 단수 치는 건 너무 쉽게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이렇게 둘 사람은 없어요. 자, 여기서 이어버리는 거죠. 계속해서 흑이 뭐 단수 치는 거는 백이 이어서, 예, 뭐 이거 에이 비 맛보기로, 예, 이게 이제 에이 비 맛보기로 안 되고요. 또 이렇게 단수 치는 것도, 예, 백이 이어서, 예, 요것도 뭐 흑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아, 이거 흑이 잡힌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, 하지만 여기서 이제 흑에게는 아주 멋진 이런 목, 몇, 뭐라고 그럴까, 맥점이 있죠. 자, 바로 여기를 딱 끼우는 수가 그 상대방 백돌의 이 멱을 따는, 예, 이런 수입니다. 예, 상대방을 한 번에 끝내는 거죠. 단숨에. 자, 이게 기력이 약하신 분들은 이 수가 왜 좋은 수인지 이렇게 이제 헷갈리시는 분들 계실 텐데, 백이 단수 치면 흑이 뒤에서 단수 치고요. 요거 따낼 때, 예, 꽉 이어버립니다. 뭐 이렇게 따내기만 해도 석점이 사는데, 이어버리게 되면 이 백돌들이, 예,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뒤에서 이렇게 백이 단수를 쳐도요, 흑이 단수 치고요. 따내면 이어서 마찬가지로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끼우고요. 백이 요렇게 이을 때 한 번 더 이쪽으로 찝는 이 수는 정말 정말 멋진 이런 수인데요. 여러분들 어떻습니까? 자, 오늘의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지금 이 형태는 이제 흑으로 백돌을 잡는 이런 문제인데요. 자, 이 문제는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아요. 하지만 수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물론 이제 흑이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간, 단수 치고 넘어가려고 하는 거는 요거는 이제 안 됩니다. 자, 그래서 어떻게 흑이 이 공격을 할 거냐 이건데, 이제 백돌들을. 자, 여기에서는 일단 흑이 이곳을 먹여쳐야 됩니다. 자, 계속해서 그러면 이제 백이 흑 한 점을 이렇게 따내는 거는요, 이건 뭐 단수 치고 이렇게 둬버리면은 연단수로, 예, 연단수로 너무 쉽게 잡힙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흑이 이걸 먹여치면 백은 따내질 않고 이제 뒤에서 있는데요. 자, 그럼 아래쪽으로 빠지죠. 자, 계속해서 이제 백이 흑 한 점을 따내는데 여기서, 여기서가 중요합니다. 여기서 흑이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 백이 뒤에서 단수 쳐서 이게 말 그대로 도로아미타불이 되거든요. 자, 여기서는 이렇게 흑이 젖혀서, 예, 넘어가는 이수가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백이 이쪽이랑 이쪽이 둘 다 자충이 돼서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거죠. 근데 여기서 이제 수순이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걸 먼저 빠지면 안 돼요. 먼저 빠져도 똑같을 것 같지만 다른 게 뭐냐면은 지금은 백이 이곳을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. 계속해서 여기 먹여치면은 여기 먹여치면은요, 백이 따내고 단수 치면 이렇게 단수 칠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흑이 먹여치는 게 백이 따내지를 못하잖아요. 이을 수밖에 없을 때 흑이 이렇게 두면 아까 이제 백이 붙인 이 자리 여기를 자충으로, 예, 자충으로 만드는 것입니다.
자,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. 자, 지금 이제 흑이 백돌을 잡아야 되는 이런 문제인데요. 이게 뭐 이렇게 단수 치면은 한눈에 예, 패를 내는 것이 보입니다. 하지만 이거는 뭐 하책, 예, 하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흑은 이런 패싸움을 하지 않고 백돌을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죠. 자, 여기서는 이제 흑이 먼저 예, 요 이걸 이제 이쪽을 두기 전에 이렇게 슬라이딩을 한번 해봅니다. 일단 멋지게 슬라이딩을 하는데 백 보고 어떻게 둘 거냐 이거죠. 자, 여기서 이제 백이 틀어 막으면은 이때는 단수 안 칩니다. 단수 칠 필요가 없죠. 자, 계속해서 치중하고요. 백이 틀어 막으면은 이렇게 밀고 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귀에서는 한 집밖에 안 나는데 백이 살기 위해서는 요 한 점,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한 점을 잡고 한 집을 더 만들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단수 치면은 흑이 단수 치고요. 따내면 이어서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뭐 백이 이렇게 두는 거는요. 흑이 끌고 나오고요. 단수 치면은 끊고 따내면 먹여쳐서 마찬가지로 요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죠. 자, 그리고 이제 이렇게 눈목자로 달릴 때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붙이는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럼 단수 치고요. 뒤에서 단수 치면 이렇게 치중을 하는 예, 요수, 요수가 있습니다. 계속해서 틀어 막으면 밀고 들어가지고 가고요. 따내면 이어서 이 백돌들이, 백돌들이 전부 다 예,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뭐 요런 식으로 먼저 이거 다 교환을 해도 백이 뒤에서 단수 치면요. 흑이 치중하고요. 막으면 밀고 들어가서 백돌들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거죠. 자, 여러분들 어떻습니까? 예, 오늘 문제 아주 멋진 예, 이런 문제들이었는데요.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